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찐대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역시나 우리가 예상했던 것처럼 8월 1일 우리 관세 협상에서 주요 쟁점인, 그죠? 조선 산업에 대해서 이 이슈가 재료가 확실히 부각이 됐죠. 그래서 미국은 조선산업 협력 강화 요구를 했고, 우리나라는 조선과 반도체, 배반조죠, 그죠? 배터리 등 전략산업 전반적인 직접 투자를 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우리 관세 15%냐 아니면 25%냐 라고 했을 때 25%면 우리 다 죽죠, 여러분들. 우리 수출이 진짜 어렵습니다. 그래서 15%를 유지하기 위해서 미국의 심기를 불편하지 않게 하기 위한 노력을 엄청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조선업의 중요한 카드인 한화오션도 오늘 9% 상승이 나오면서 처음으로 거의 최근에 1조 5천억 거래대금 터진 적이 없죠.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에서 오늘 1등 거래대금을 기록을 할 줄 알았으나 <laughs> 재밌는 소식이 하나 터졌죠. 뭡니까? 그래요. 오늘 트럼프가 일을 냈습니다. 삼성전자와 함께 완벽하게 22조짜리, 여러분들 한두 푼이 아니라 22조짜리 테슬라와 파운드리 계약까지 터진 겁니다. 자, 지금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 게 뭐냐? 그래요. 오늘 상승을 만든 건 온전히 한화오션도 삼성도 외국인의 힘이 들어온 겁니다. 2200억, 그죠? 이 말은 뭐냐면 애초에 외국인들은 올릴 생각이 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종목의 상승을 만든 세력이 누구냐? 바로 알아볼 수 있는 게, 자, 보세요. 일단 첫 번째로 증권사들 7월 28일 매수 들어온 게 누구냐? 골드만삭스, JP모건, 신한투자. 얘네 세 개만 보시면 돼요. 앞으로. 어때요? 170만 주 역대급 상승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얘네가 여기 상승이 시작한 7월 5일에도 지금까지 요 상승을 만들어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보시면 7월 5일부터 뭐 7월 4일도 되겠죠. 7월 4일도 되고 7월 5일도 되고 뭐가 됐든 간에 골드만삭스, JP모건, 모건스탠리, 신한투자 정확하게 제가 매수 타이밍 말씀드리면서 상승이 나왔다 안 나왔다? 나왔다. 그래서 제가 7월 4일 73,400원 요 매수 신호 떴죠? 세력의 매집 신호와 함께 바닥에서 상승 타이밍 딱 알려드렸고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럼 반대로 볼까요? 매도 신호 6월 18일부터 지금 7월 4일까지 예? 이 반대 매매가 나왔을 때 이 친구들이 매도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당연히 했겠죠. 보세요. JP모건, 신한투자, 그죠? 이 두 개 모건스탠리와 함께 요 바닥에서는 매도를 확실하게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딱 여기 저항선, 세력의 저항선 보라색 선 보이시나요? 요거 뭐예요? 세력의 저항선이에요, 여러분들. 저항선. 그래서 요 자리를 지금 터치를 했을 때 93,000원 자리에서 정확하게 매도 타이밍을 드렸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저항선 딱 터치하자마자 97,000원. 보실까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4월 28일 세력의 저항선 97,000원. 그죠? 여기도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빨간색 선 보이시죠? 갑니다. 보시면 여기 세력의 매집 신호 70,100원, 70,100원 정확하게 뜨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신호들 나올 때마다 맥점을 같이 좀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 채널은 뭐냐면 여러분들 이러한 파동에서 매수냐 매도냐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세력의 흐름만 좀 안다라고 하면은 이 상승 가락을 미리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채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독 먼저 하세요. 여러분들 구독하셔서 오늘 찐대표와 함께 한화오션에 대한 투자 포인트, 그죠? 구독 잊지 마시고 좋아요와 댓글로서 감사합니다 한 번씩만 응원해 주세요. 왜? 더 올라갈 수 있게. 지금 저한테 문의가 많이 왔죠. 이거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오늘 분석 가능할까요? 제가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지금 더 올라가서 매도할 수 있는데, 매수할 수 있는데 지금 팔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오늘 딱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 다 담아드렸으니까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고, 혹시나 찐대표 너 말대로 내가 저점에서 상승 나올 때 이런 신호들 못 보니까 너가 매수 타이밍이랑 매도 타이밍 좀 알려줘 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선물을 드릴 거예요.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은 미리 타점을 제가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010-4681-8425 연락처 보이시죠? 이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제가 저점이 나왔을 때 여기서는 좀 매수할 타이밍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보시고 고점 나왔을 때 매도 타이밍 저항선입니다. 이렇게 같이 내기하시면서 진짜로 상승 가락이 나오는지 같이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오늘 한화오션 몇 가지 체크할 타이밍이 있습니다. 뭐냐면, 자, 바로 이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이에요, 여러분들. 보유 비중. 자, 과거에 이 상승이 나왔을 때 명확하게 여기까지는, 그죠? 여기까지는 지금 외국인 보유 비중이 19%까지 올랐었어요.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 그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여기서 조정이 나오는 요 기간들 들어갈 때 어때요? 외국인 비중이 빠지죠? 11%로 빠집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 상승이 나오는 자리에 들어갔으니까 어때요? 점점점 12%까지 나왔다가 최근에 13%까지 보이시죠? 11%까지 내려갔던 요 외국인, 죄송합니다. 요 외국인 비중이 보세요. 확실히 요 박스권 지나면서 어때요? 매집을 해줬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결국 상승이 나왔을 때 오늘 기점으로 13%까지 약 2.4% 이상 외국인의 매수세가 지금 시작이 됐다. 앞으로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럼 오늘 어디까지 올라갈지 제가 하나둘씩 알려드릴 겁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의 주도주는 확실하게 삼성전자였어요. 네, 테슬라와 22조짜리 역대급 파운드리 반도체 계약. 파운드리 반도체 뭡니까? AI 자동차에 들어가는 반도체를 계약을 한 거고, 이거에 따라서 오늘 역대급 상승의 신호가 있을 거다. 그리고 한화오션도 두 번째요. 나쁘지 않습니다. 왜? 8월 1일까지 우리 관세 카드에 있어서 한화오션이 왜 떠오르냐? LNG 사업 때문에 그래요. LNG. 자, 얼마 전에 우리 뉴스 보신 적 있죠? 뭐 봤어요, 여러분들? 그래요. 미국 국무부 한국과 일본과 알래스카 LNG 협력을 강조를 했다. 알래스카 LNG 뭐예요? 말 그대로 요거죠. 1300km짜리 알래스카 북부에서 나오는 가스관을 연결을 해서 북부에서 남부로 옮긴 다음에 한 달 걸리는 이 운송 기간을 일주일로 도달할 수 있게 파이프라인을 만들자. 그러니까 니네 참여해라. 일본, 한국, 대만. 그래서 일본은 동의했습니다. 이제 누굽니까? 우리 차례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따른 확실한 뭡니까? 긍정적인 일단은 강력한 신호를 보낸다는 3국 차관들이 일단 동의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LNG 관련된 산업을 하는 기업들은 무조건 미국의 관세 혜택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28일 오후 5시 기사 보시면 한미조선협력 프로젝트 통할까? 한화오션이 왜 집중을 했냐? 기본적으로 한국 정부가 한국과 미국 협상 테이블에 수십조 규모의 조선업 협력 프로젝트를 제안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엄청난 우리의 투자가 있을 거고, 그럼 왜 한화오션이냐? 기본적으로 말씀드릴게요. 한화오션은 지금 미국 현지에 한화 조선소를 이미 투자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 중에 누굽니까? 필리 조선소는 거의 지분이 100% 가까운 100% 완벽한 자회사고 나머지도 지분이 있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지금 미국은요, 조선업이 완전히 박살이 났습니다. 근데 LNG 프로젝트를 참여를 하려면 결국 쇄빙선도 필요한데요. 지금 전 세계에서 러시아는 지금 20척이 넘는 쇄빙선이 있어요. 근데 그 반면에 미국은 3척밖에 없고 그 중에 한 척만 정상이고 나머지 한 척은 화재, 한 척은 노후화됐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 쇄빙선을 최대한 10척 이상 올리겠다라고 했는데 이거를 가지고 있는 능력은 누굽니까? 한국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조선업에게 너네 미국에 공장이 있으니까 만들어 달라 제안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군 함정까지 유지 보수하는 거 11조 시장, 새로운 함정도 건조해달라 43조. LNG 쇄빙선은요 한 대당 5천억이에요. 5천억. 작은 금액이 아닙니다. 이걸 열척한다 그러면 5조 이상이죠. 그러면 한화오션은 뭐냐? 전 세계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LNG 쇄빙선을 만든 기업입니다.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미국이 계속 우리는 MAGA, MAGA죠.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조선 shipbuilding 더한 마스가까지 해서 조선이 다시 부각이 되고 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정부는 미국 측에 수백억 달러, 한화로 수십조에 달하는 금액을 구체적으로 제안을 했다. 정부가 밀어주겠다. 한화오션 사야 된다. 간접적인 신호가 뜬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아신 분들은 오늘 매수해야지 얘기가 나오겠죠. 그리고 7월 30일 협상을 진행을 해서 8월 1일 최종 타결은 그 이유가 될 것인데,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투자 심리에 영향을 끼칠 건데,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명확하게 반도체 조선주 빼고는 나머지 항공우주도 괜찮지만 그동안 올라가고 주목을 받았던 두산 에너빌리티는 반대로 힘이 없었습니다. 보이시죠? 8월 1일까지는 지금 딱 올라갈 종목을 도장으로 꽝꽝꽝 찍어서 한화오션 길을 터준 거예요. 그러면 HD 현대중공업은 어떨까요? 얘도 지금 봐야겠죠, 여러분들. 근데 이미 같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얘는 지금 제가 말한 저항라인 이런 자리들 보죠. 저항라인, 그죠? 뜨면 뭐예요? 하락 나온다 했죠, 제가. 저항선. 아까 말했죠? 세력 저항선, 그죠? 그죠? 그 말은 뭐다? 이 저항선 뜰 때마다 하락이 나온다는 걸 제가 지금 입증을 해주고 있어요. 맞죠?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지금 얘는 한 번 더 상승기가 있긴 합니다. 근데 여기서 터치를 하냐 아니면은 이 저항선이 얘를 피해서 올라가냐의 차이긴 하지만 지금 조선업에 대해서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한화오션이 올랐기 때문에 또 올라가다 보면 다음 누굽니까? 그래요. HD 현대 미포 이런 종목들도 올라갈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HD 현대 미포 아직 남았죠, 올라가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한화오션에 대해서 명백하게 제가 오늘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언제냐면 자, 여기 7월 8일부터 드렸어요. 7월 8일. 기가 막히죠. HD 현대 미포 17만 7천원. 그죠? 여기서 보시면 한화오션 다 드렸어요. 다 드렸어요. 그죠? 한화오션도 여기 보시면 얼마입니까? 7월 8일 7만 7천원. 보시면 한화오션 7월 8일 여기죠? 제가 매수 신호 드리고 여기서도 우리 가족방에서도 실시간 잡아드렸고 보이시나요? 제가 거짓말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만큼 지금 여러분들 한화오션에 대한 기회는 열려 있다라는 거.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LNG. 말했죠? 한화오션이 지금 미국의 전진기지 필리 쉽야드, 필리 조선소에 LNG 운반선 건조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한미조선 협력이 지금 본격화되면서 앞으로 미국과 한국의 조선업계의 협력수를 높일 거고, 국내 조선 빅2 HD현대와 한화오션이 각각 미국 조선소와 연계한 지 현지 생산 전략을 모색하고 있다. 둘 다 지금 같이 갈 겁니다. 알고 계셔야 돼요. 그죠? 그리고 HD현대 미포, HD현대 중공업 제가 말했죠? 야드를 방문을 했다. 그리고 또 여기서 보시면 가장 중요한 거는 요거죠. 한화 필리십 야드 전진기지로 삼아서 미국과 협력을 본격화하겠다. 이거는 정부와 얘기가 된 게 있을 겁니다. 그죠? 그리고 한화 필리십 야드로 3,480억 규모의 LNG 운반선, 쇄빙선은 아니지만 운반선이에요. 그죠? 한 척에 대한 건조 계약을 체결을 했고, 그죠? 그리고 미국 조선소에 발주된 최초의 1970년대 후반 이후에 처음으로 발주된 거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화오션과 미국 이 역할을 분담하는 공동 건조 모델로 진화를 하기 때문에 트럼프가 가장 원하는, 그죠? 조선 협력 그림이에요, 여러분들. 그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한화오션의 글로벌 기술력을 미국 조선업에 접목하는 계기가 되고, 그만큼 한화오션은 최근 미국 해군 군함 MRO 유지보수 정비 사업을 연달아 수주를 했고, 앞으로도 전투 지원 등 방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함께, 그죠? 같이 활용될 이러한 계약들 28조 수십조 국방 연관이 되죠. 지금 미국과 한국이 딱딱 맞을 수밖에 없는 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LIG 넥스원 같이 이런 우리 K방산이 유럽에서 입증이 돼서 일단은 방산 쪽으로 미국이 또 우리나라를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조선까지 만들고 있다라고 하니까 여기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오션 등 이러한 기업들은 지금 혜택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처럼 미국과 한국과의 조선업의 협력의 속도를 내는 배경은 중국의 견제 때문이죠. 결국에는. 그죠? 이 모든 관세 협정의 목적은 뭐냐면, 야, 중국이냐 미국이냐 선택해라. 오케이, 중국이야? 너네 관세 25% 이상 빵. 미국이야? 오케이, 15%야. 이게 지금 나눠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2037년까지 사실상 미국은 지금 LNG 운반선 군함까지 448척 선박을 발주할 건데, 여기서 우리가 한국이 잘못된 선택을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딱 간단합니다. 일본, 한국, 대만 이 세 나라가 중국한테 가지 말고 미국으로 선택을 해야지만 앞으로 조선, 반도체 보이죠? 트럼프가 지금 조선업뿐만 아니라 일론 머스크가 지금 삼성 반도체 선택했어요. 정부는요, 중국한테 절대로 가까이 가면 지금 안 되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어떤 포지션을 갈지 저도 되게 궁금하긴 한데요. 어쨌든 여기에 혜택을 받는 기업들은 명확하게 오늘 나왔다라는 거죠. 8월 1일까지 반도체, 미래 반도체 같이 또 올랐죠. 반도체 종목들. 그죠? 하나마이크론, HPSP, 제주반도체 보이시죠? 지금 흐름 나오고 있어요. 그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또 놓치면 안 되는 게 뭐냐? 한화오션 같은 조선업들 올라간다고. 왜냐면 한화오션은 지금 overhang 이슈 때문에 좀 느리게 올라갔어요. 다른 조선업보다. 근데 거기에 LNG 사업까지 지금 같이 참여를 하는 그러한 기회가 열려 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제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게 제가 말씀드렸던 누굽니까? 그래요. 바로 골드만삭스, JP모건, 신한투자. 얘네들이 집중적으로 우리의 세력이라고 보시면 되고, 상승을 만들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자, JP모건 보세요. 6월 18일부터 명확하게 물량 자체가, 7월달로 가야겠다. 7월 1일부터 보시면 물량 자체가 여기서 매도만 쭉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들어왔어요. 여기 7월 10일, 11일, 14일부터 쭉 물량 들어오면서 올라갔죠. 여기서 들어왔다고요. 그죠? 그리고 매수세 쭉 늘어났다는 거 확인됐죠, 여러분들? 그죠? 모건스탠리 최근에 들어왔어요. 얘는 최근에 들어왔어요. 여기서 들어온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보시면 언제입니까? 7월 21일, 20일. 모건스탠리가 여기서 들어왔다. 여기서. JP모건은 여기서 들어왔고요. 재밌죠? 그러면 신한투자 언제 들어왔을까? 얘는 간만 봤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근데 갑자기 여기서부터 쭉 들어온 거예요. 24일, 25일. 그러니까 결국에는 신한투자랑 JP모건, 모건스탠리가 타이밍 맞춰서 여기서 기를 모아서 한 번에 때린 거라고요, 여러분들. 동시에. 이해되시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거 뭐냐? 오케이. 일단 외인들이 중요하겠구나. 그죠? 그리고 거기에 일별 프로그램 매수세 봐야 돼요. 프로그램 매수세 1740억. 이틀 전에 2200억. 자, 보이시나요? 여기 2200억, 여기 19억 매도했다가 다시 여기서 1700억 올린 거 명확하게 어때요? 우리가 본 증권사들의 수급이랑 비슷하죠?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친구들이 나간다, 매도할 때 위험할 수 있는 거를 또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것도 필요하다는 거죠, 여러분들. 많이 보셔야 돼요. 그죠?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뭐냐? 지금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1등이잖아요. 얘도. 얘도 오늘 프로그램 매수세가 삼성전자였어. 6,500억 들어왔어요. 그 전까지 볼 수도 없는 프로그램 매수세죠? 보세요. 해봤자 2,000억인데 3배 들어왔어요. 3배. 가장 높은 힘의 3배. 앞으로 더 갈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페어링이라고 하죠. 페어링. 지금 같이 올라갈 때 탄력을 받는 종목들은 연결돼 있다. 즉 삼성전자와 한화오션이 꺾이지 않으면 둘이 같이 묶어서 올라가는 8월 1일까지의 방향성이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좋은 힌트고요. 자, 그러면 우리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연봉 차트 무조건 보셔야 돼요. 연봉 차트. 연봉이 중요하답니다. 그래서 이 캔들 하나가 1년짜리인데 지금 보시면 바닥을 다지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했고, 중요한 거는 요 2015년짜리 자, 시가 82,000원. 그죠? 요 자리를 일단은 뚫어줬어요. 상당히 힘이 강하게 뚫어줬다. 그죠? 매물대 보시면 29%, 30% 뚫어졌죠. 그럼 이제 여기서 이 매물대를 이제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이겨낼 건데 어떻게 이겨낼지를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는 거죠. 그죠? 이미 힘이 들어왔으니까. 그럼 여기서 월봉으로 넘어가 보자. 월봉. 그러면 여기서 정확하게 지금 나오는 자리가 여기서부터 상승이 시작되면서 거래량이 들어왔죠. 이렇게. 맞죠? 그럼 뭡니까 결국? 그래요. 추세가 지금 바뀌기 시작했다. 그럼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확대를 해보고 이렇게 그어봐야 돼요. 이렇게 앞으로. 보시나요? 요 이제 파동이 중요한 파동이 될 확률이 높다 높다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안에서 이제 움직일 건데 지금 보시면 요 라인들 깨지면 안 됩니다. 이제 아시겠죠? 그래서 저항을 받으면 여기서 이제 움직였다가 다시 또 이렇게 했다가 올라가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갈 확률이 앞으로 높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죠? 앞에 있는 매물대를 뚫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좀 의미 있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월봉 차트로 고점에서 저점까지 연결하시면 이 하나의 파동에 대한 저항 라인이 보이는데 지금 나오는 11만 6천원짜리까지 일단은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열려 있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요 접점이에요. 접점. 뭐냐면 자, 여기서 저항을 받았던 자리, 그죠? 여기서 저항을 받았던 자리, 그죠? 그리고 여기서 뚫어졌죠. 이렇게 쭉 뚫어졌죠. 그럼 여기는 중요한 돌파 자리죠. 그럼 또 내려왔어요. 여기서 내려왔어요. 내려왔을 때 여기서도 중요한 자리, 여기 지켜줬죠? 다시 올라갔죠? 다시 내려갔죠? 여기를 안 뚫었죠. 그죠? 또 여기서 어때요? 올라갔다가 지켜줬죠. 내려갔어요. 여기를 뚫어줬죠. 그럼 여기 쭉 내려가죠. 그럼 자, 보세요. 여기서 시간이 지나서 어쨌든 여기서 올라가기 시작했죠. 여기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중요해요. 여기를 못 뚫고 이런 식으로 갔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다. 그래서 이번에 8월 1일까지 만약에 이 자리를 뚫어준다. 8월달도 뚫어준다. 그럼 뭐예요? 이거는 힘이 엄청나게 강하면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은 고비가 어디냐라고 하면은 자, 10만원대, 10만원, 10만원 초반 여기를 그냥 뚫어주냐 못 뚫어주냐. 예? 그래서 상당히 지금 되게 중요한 자리까지 왔다. 그래서 이게 뚫어주면은 그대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올라가면 또 조정을 받고 이 자리가 다시 지지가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겠죠, 여러분들. 길게 보셔야 돼요, 길게. 여러분들 짧게 보시면 안 되는 종목입니다. 앞으로 2030년, 50년까지 쭉 미국과 함께 방향성을 갖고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방향성이 설정이 되는데 이거를 one two day 하려고 들어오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이거 진짜. 그래서 눌릴 때 잘 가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주봉 차트는 나름 잘 올라왔어요. 그죠? 주봉 차트상은 이제 쭉쭉 올라가는 그림이 나왔죠.
그죠? 그래서 20주선 여기까지 눌렸다가 이제 여기서 어때? 눌러주고 여기서 이제 올라갔어요. 올라가면은 이제 저항라인이 여기가 되겠죠. 이제 91,000원 눌리면 여기서 또 다시 도전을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같이 보시면 되는데 결국에는 뭐다? 지금 자리에서는 어쨌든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리고 제가 말한 이 상한선 자리 여기가 터치를 되는 날이 올 겁니다. 이때는 뭐요? 조심할 필요는 있다. 눌렀다 갈 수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은 지금 당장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8월 1일까지는 괜찮다. 일단 괜찮다. 그죠? 그래서 지금 며칠 안 남은 이번 주는 주도주가 탄생을 했기 때문에 후회하지 마시고 분할로 매수하시면서 접근하시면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지난번처럼 이렇게 바닥에 나왔을 때 이때 언제입니까? 7월 8일. 그죠? 그리고 제가 실제로 우리 타점 잡아드렸을 때 요런 자리들 매수 못하신 분들은 사실 올라가도 제가 얘기해도 못 잡으셨어요. 근데 이번에는 놓치지 마세요. 매수하신 다음에 단타죠? 단기로 먹어야 돼요. 일단 단기로 10만원 근처에 저항이 있으니까 다시 또 눌릴 겁니다. 왜냐? 21선과 함께 갈 확률이 또 높아요. 그럼 또 뭡니까? 이때 또 잡아야겠죠. 그래서 이런 타점은 여러분들 세력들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물량 올리면 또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같이 하자고요, 여러분들. 지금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우리 가족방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도 대응을 또 도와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제가 아이디 일치가 되면 바로 승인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신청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찐대표 구독자 무료 혜택 링크가 있습니다. 요거 링크 클릭하시고 아이디 써주시면 돼요. 아이디. 네? 아이디 찐대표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그럼 아이디 써주셨다. 그러면 뭡니까? 제가 호재 종목 50% 올라갈 종목, 네? 드리겠다. 드릴 겁니다. 근데 나는 직접 내가 검색식 통해서 종목을 받겠다 하시면 검색식 통해서 받으세요. 제가 수익을 냈던 검색식까지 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검색식, 예? 지금 주도주 흐름을 끌고 가는 주도주 있죠. 요거를 보시면 바닥에서 힘이 들어오는 종목들 바로 잡을 수 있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 중에서도 지금 아직 덜 올라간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 잡으면 상승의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주도주를 제가 알려드릴 거고, 그만큼 여러분들 중복 선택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거 무료 혜택인 만큼 얻어가시면 좋고요. 여기 또 성함에 보시면 찐대표라고 성함 써주시고 연락처까지 010-112 연락처와 함께 유튜버 시청할 종목 한화오션이라고 써주시면 이 제출하신 분들은 제가 확실하게 뭡니까? 찐대표 전용 무료 혜택 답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설문지 작성하신 다음에 잊지 마시고 여기서 가족방 입장 대기까지 신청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입장 대기를 꼭 해주셔야지 제가 이름이 누군지를 이렇게 뜨기 때문에 뜨죠, 이름이. 그러면 아, 대기가 됐구나, 누가 대기를 하시는구나 승인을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입장 신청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한화오션 제가 누구는 그럴 거예요. 고점이니까 위험하다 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일단은 요거 저항선, 자 맞죠? 세력의 저항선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터치하면 그때 매도해도 돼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과거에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예? 터치할 때마다 어때요? 하락 나오죠? 이런 자리도 오면 그때 터치하면 매도하면 되니까 그때까지 여러분들 천천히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지금 뭐예요? 이제 상승이 올라오는 초반이기 때문에 8월 1일까지 이런 자리 나올 때까지 여러분들, 예? 이런 자리 나올 때까지 가야 됩니다. 가야 돼요. 예? 그래서 저랑 함께 잘 끝까지 가보자고요. 그래서 매일매일 오셔서 세력들의 방향성이나 대응을 같이 하셨으면 좋겠고, 잊지 마시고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댓글로 감사합니다, 아니면 또 응원합니다, 이렇게 한 번씩 써주시고요. 중요한 건 뭐예요? 그래요. 구독자분들은 미리 타점을 잡아야 된다고 했으니까요. 010-4681-8425로 구독 보내줘서 우리 구독 이 채널 참여 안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참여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찐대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